자, 세 선수 지금 경기 시작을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서핑 경기의 시작은 이 혼 소리와 함께 시작이 되죠. 한 번의 혼이 울리면 경기 시작, 그리고 두 번의 혼이 울리면 경기 종료가 되고요.
네.
경기가 시작이 되지 않았을 때는 빨간색 깃발이 올라가 있고, 저희 이제 운영 컨테이너에 보시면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경기가 시작되면 초록색 깃발, 경기 종료가 5분 남은 상태에서는 노란색 깃발이 올라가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물 안의 선수들은 물론 이제 비치 아나운서가 어느 정도 이제 경기 진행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지만 이런 깃발 색깔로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파도가 지금 몰려오는데요. 네.
바람이 글쎄 조금 더 불어오는 느낌이거든요. 저희가 지금
네. 하지만 오늘 이제 바람 방향이 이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예, 파도면을 그렇게 파괴할 정도로 바람이, 지금.
예. 좋아요.
네.
갑니다. 정희종. 아직 경기 시작이 안 됐는데.
네. 원래 이제 경기 전과,
바로 시작하네요.
경기 후에는 선수가 파도를 타게 되면, 불이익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
네.
자,
특히나 이제 경기 시작 전에 선수들이 이제 파도를 타게 되면은 이제 탈락을 하게 될 수도 있는 요인이 되죠. 네.
네. 20분의 경기 시간이고요. 앞선 8강전보다는 5분의 경기 시간이 더 주어졌습니다. 정희종 선수가 첫 번째 라이딩을 아주 야심차게 하는 모습이었고, 자, 뒤이어서 윤서진.
자, 윤서진 선수. 네. 윤서진 선수 좋은 파도를 잡았네요.
네.
네. 아까 이제 예선 첫 조에 있었던 선수죠? 윤서진 선수. 네.
그렇죠.
지금, 야, 로깅 기술까지. 네.
중학교 1학년 학생.
네.
한들 한들 여유 있게 중심을 잘 잡아줬던 윤서진 선수였습니다.
네.
로깅도 이제 시도를 하고요.
네. 부디 이 선수들 가르치고 있는 코치님들, 기본기를 좀 잘 잡아주셔서 선수들이 이제 나쁜 버릇이 생기지 않도록 좀 방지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정희종 선수.
정희종.
자, 가고 있습니다. 계속. 좀 더. 그렇죠.
어우.
이 기술도 이제 좀 끝까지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선수들이 아직은 좀 이런, 자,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경기를 선수들이 이제 분명 제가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 보드가 지금 보드 바닥이 있죠?
중요하죠. 예.
보드 바닥이 숏보드 같은 경우는 지금 파도에 많이 닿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전문 용어로 하면 비비면서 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이제 보드에 저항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속도가 많이 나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보드를 이 보드의 옆면 있잖아요. 그 레일이라고 하는데 레일면으로 파도를 잡고 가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제 이런 파도가 작을 때는 보드가 많이 닿지 않는 방향으로 설정을 하는 게 스피드를 좀 내고 방향 전환을 좀 용이하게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코치님들께서 아직은 말씀을 안 해주셨거나 아니면 이제 선수들 지금 확인을 하고 가르쳐 주시는 부분일 것 같아요. 네, 숏보드 종목을 선택한 이 어린 선수들은 앞으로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해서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국내 선수 중에서는 조준희 선수, 어제 챔피언이 된 조준희 선수가 이런 기술을 가장 잘 쓰는 선수입니다.
예.
그래서 조준희 선수에게 문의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예.
네.
사실은 이 어린 선수들보다 먼저 이 과정을 겪은, 물론 이제 송민 감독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말씀해주신 조준희 선수나 이런 지금 잘하고 있는 선수들에게 물어봐서 무언가를 얻을 수 있다면 그만큼 또 효율적인 방법은 없잖아요. 선수들이 시행착오도 많이 겪어야 되는데 그만큼 또 시행착오를 겪는 시간도 단축을 시킬 수가 있을 테고요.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예측한 것보다 파도가 조금 더 많이 작아졌습니다.
예.
저희는 원래 조금은 더 사이즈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지금 파도를 예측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요.
네.
네. 자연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네.
정말, 네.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자료를 통해서 다각적으로 분석을 하고 결정을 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지만, 저희가 이제 시시각각 변하는 이런 자연에 대해서 대처를 하는 것들은 이제 저희가 컨트롤 할 수가 없는 환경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대처를 한다라는 표현 정도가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감히 어떻게 한낱 인간이 <laughs> 예.
네.
자연의 섭리를 알 수 있겠습니까마는 말씀대로 정말 잘 대처를 해서 그래도 어제 그제는 비가 오는 와중에서도 좋은 파도들이 많이 있었고 오늘은 좀 상대적으로 좀 파도가 잔잔하게 느껴집니다만 충분히 우리 어린 선수들이 지금까지는 잘 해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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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때로는 이런 오는 세트 파도들이 좀 있어요. 네.
네.
아마 이제 저는 내심 롱보드 종목 결승전에서 선수들이 이 작은 파도에서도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굉장히 좀 궁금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이제 큰 파도도 어렵지만 작은 파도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어제보다 상대적으로 상당히 작아진 파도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5분 정도가 경기 시작한 지 지났고요. 정희종 선수의 지금 모습이 보이고 있군요.
지금 준결승, 주니어 종목은 준결승부터는 이제 20분으로 이루어지게 되고요.
네.
롱보드 여자, 남자 부분은 이제 파도의 그런 상황을 감안을 해서 25분 결승전으로 치러지게 되게 됐습니다.
예.
네.
자, 윤서진.
자, 정희종 선수. 정희종 선수, 좀 아깝네요. 네.
초등학교 6학년입니다. 정희종 선수.
네.
대단합니다.
네.
네.
요즘에는 그 중학교를 들어가면 머리를 이렇게 좀 짧게 자르나요? 아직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발 자유화라고 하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송민 감독님이나 뭐 저나 사실 그때는 이제 머리를 짧게 무조건 잘라야 됐었잖아요.
그쵸. 네네.
예.
앞머리 3cm.
아, 그쵸.
네, 여학생들은 귀민머리 3, 몇 센치였나?
예. 뭐 그런 규정도 있었어요.
예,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교복 치마도 뭐 예를 들어 무릎에서 어느 정도 위로 올라가면 안 되고 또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요즘
요즘에는 교복은 입죠? 네.
예, 교복도 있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그것도 조금 말이 안 됐어요. 너무 그게 이제 사실 일제 강점기 때 잔재잖아요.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이.
그렇습니다. 네.
사람이 이제 개인의 어떤 신체를 본인 마음대로 자유롭게 할 수 없게 했다는 게.
네.
근데 오히려 또 머리 기르라고 하면 또 잘 안 길러요. 예, 하지 말라고 하니까 더 길게 기르지.
네. 그쵸. 우리의 원래 전통 문화는 신체 발부 수지 부모라고 하죠.
아, 그렇죠. 예.
예, 머리나 이런 것들. 근데 물론, 어, 뭐, 지금 현대 사회에는 좀 맞지 않는, 예.
네. 아, 약간 좀 청학동에 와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예. 아, 우리 좀,
뭐 그렇게 치면 이제 손톱도 자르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그 기네스북에 나오는 <laughs> 이런 아,
예. 야, 역시 우리, 송민 훈장님.
아, <laughs>
네. 그쵸. 그때랑은 뭐 지금 이제 채팅창에는 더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있긴 하겠습니다만 이런 어린아이들 보면은 저도 이제 그런 생각 가끔 들거든요.
네. 아, 좋습니다.
쉽게 말해서 좀 라떼는 뭐 이런 생각들.
네. <laughs>
정희종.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마운틴 웨이브님께서 만담 듣는 재미가 또 쏠쏠하시다고.
네.
네. 선수들이 이제 경기를 할 때는 저희가 중계를 하는데 좀 이렇게 쉽게 말해서 빈 공간이 있을 때는 그냥 라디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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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희종 선수 좋은 라이딩 보여주세요.
예.
저희 아버지께서 이런 약간 한자 말씀을 쓰시는 걸 좋아하셨어요.
아, 예. 네.
네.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제가 중국어를 전공했거든요.
네네네. 아, 그러세요?
그래서 좀, 예, 한자랑 좀 친하잖아요.
어, 네네네.
아무래도. 예, 그러다 보니까 자, 일단 이걸 좀 한번 봐야 되겠네요.
네.
우리 양효준 선수.
네.
양효준 선수, 롱 라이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아요. 그렇네요.
네, 네.
예. 앞선 8강전에서도 그렇고 보드 위에서 중심을 잡는 능력이 아주 탁월한 선수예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저희 아버지는 이제 내심, 제가 이제 책을 많이 보기를 바라셨나 봐요. 제일 많이 하셨던 말씀이 책천지 부천지라고 막 말씀을 하셨어요.
저도. 예. 오, 네.
책을 천하게 여기는 것은 아버지를 천하게 여기는 것이다. 아우, 그 말을 너무 많이 들어서요.
네.
네.
야.
책에다가 라면을 책 위에 올려놓고 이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렇네요. 진짜. 책님이군요.
<laughs> 네네네.
예. 책님을 모셔야 되는데. 예? 원래 책에는 이렇게 딱 하면 그 라면 올려놓고 하면 거기에 이제 동그랗게 자국이 딱 나고 원래 좀 이래줘야 되는데.
예, 예, 예. 근데 그게 맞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책천지 부천 책이 한자인가요?
책 편천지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아, 아, 네네네.
그러면. 네.
아버님께서 그러면 좀 약간 인위적으로 좀 지원하신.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예, 자식에게 이제 독서를 조금 이렇게 북돋아주기 위해서.
<laughs> 네, 네, 그쵸, 네,
근데 정말로 책 많이 읽는 사람들은 조금 달라요. 대화의 깊이도 좀 다르고, 우리 어린 친구들도 서핑도 열심히 하고 또 책도 많이 읽고 이러면은, 정말 이 지성과 또 이렇게 좀 서핑 능력까지 갖춘 그런 선수로 성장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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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라도 뭐 방송을 듣는 분 중에 해설가를 꿈꾸는 분이 있으시면 이런 뭐 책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글들, 다양한 정보를 많이 습득하는 게 좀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송민 해설위원께서 그래서 되게 그 방송을 처음, 그러니까 안 처음 하셨다고 이번에 올림픽도, 도쿄 올림픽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전혀 그런 어떤 그 처음 하는 해설의 느낌이 안 났던 게 아버님의 그런 그 뜻 때문이었네요.
네, 네네, 네,
사실 그 책을 많이 읽으라고 하셔가지고.
네. 근데 사실 요즘에는 좀 책을 안 읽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주변에서 좀 신기해했던 게 아니 책을 읽는 모습을 볼 수가 없는데 <laughs> 도대체 그런 정보는 어디서 나오느냐?
그게 그러니까 예전에 그게 이제 쌓여서 지금까지 내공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거죠.
네, 그쵸. 그 요즘에 저에게 책은 그 포탈 서비스입니다.
진짜로.
네, 다음 네이버, 네, 네.
예.
그리고 구글. 예.
그러니까 그런 어떤 주옥 같은 명언들이 많이 나오는 게 책을 많이 읽으셔서 그래요.
네.
저는 사실 말은 많습니다만 그 영양가 있는 얘기가 별로 없거든요. 책을 안 읽어서. 예.
자, 양효준 선수 paddling 하고 있습니다. 아, 양효준 선수 좋은 파도를 잡았네요.
신중하게 take off 했고요.
네. 방향을 전환을 해서 이제 사이드 쪽으로 짠다고 해야죠.
네.
보통 이제 저희들이 얘기하기로는 이런 좋은 라이딩을 보여줬습니다.
네.
네.
paddling하는 모습이고요. 부드럽게 지금 take off. Riding까지.
안 되던 어떤 그 기술들이 이제 딱 되기 시작했을 때 그때 또 짜릿함을 가장 많이 느낄 수 있는 시기가 아닐까 싶어요.
네.
이 선수들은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아, 내가 이거 참 잘 안 됐는데 한번 해볼까? 근데 어느 순간 딱 되는 거죠.
네네.
그러면서 더욱더 재미도 느끼고, 예.
정희종 선수. 정희종 선수 예선전부터 이 작은 파도에서 굉장히 고군분투라고
네.
<laughs> 하고 있습니다.
고군분투요.
제가 오늘 오전에 약간 지금 저희 배틀이 붙었어요.
예.
예, 한자 성어 고급진 말쓰기.
예, 예.
네, 조금 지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책을 많이 읽으셨는데 너무 많이 읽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좀 찢어진 거죠, 책이. <laughs> 예.
제가 헌책을 보다 보니까 <laughs> 약간 좀 글자가 하나씩 이렇게 지워진 게 좀 있었나 봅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예.
네.
예전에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너무 똑똑한데 가끔 틀리는 친구 보고 약간 찢어진 백과사전이다. 뭐 이런 참 옛날 얘기인데 이것도.
네.
네.
또 이제 그 동네마다 이제 쓰는 유행어들이 이런 게 좀 다르지 않습니까? 네, 윤서진 선수 지금, 윤서진 선수 로깅, 윤서진 선수의 코치 선생님께서는 이 로깅 스타일, 롱보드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제가 예측컨대 정희종 선수 지금 시도를 했습니다. 오늘 이 작은 파도에서 롱보드 그 결승전에 진출한 선수들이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내심 좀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윤서진.
어제와는 사뭇 다른 기술들을 앞으로 한 발짝, 이렇게 한 발짝 앞으로 가게 되면 속도가 나는 겁니다.
맞아요.
그리고 뒤로 한 발짝 오게 되면 이제 스피드가 죽는 거고요.
네.
네, 정희종 선수 좋은 지금 시도를 계속 하고 있네요.
네.
네.
자동차로 치면은 앞으로 가면 약간 악셀레이터를 밟고 뒤로 가면 살짝 좀 브레이크를 밟는다고 이렇게 좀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쵸, 맞습니다. 네, 정희종 선수가 지금 좋은 점수를 내고 있습니다. 항상 이 파도의 개수가 많아요.
네.
정희종 선수는 5개, 윤서진 선수가 지금 3개, 양효주 선수가 2개입니다. 한 선수가 이 한 경기에서 최대한 탈 수 있는 파도의 개수는 10개입니다.
네.
네, 10개를 다 채운 선수들은 저희 비치 아나운서가 안내를 하고요. 퇴수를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네, 정희종 선수 또 하나 탔네요. 그럼 6개, 7개까지 되겠네요.
네.
점수가.
최대한 많은 파도를 좀 경험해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정희종 선수는요.
네네네. 네. 이곳 고성에 있는 이 봉수대 해수욕장은 파도의 이런 질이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네.
전국에서도 손꼽는 서핑 스팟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파도 맛집. 예.
파도가 작을 때도 좋고 파도가 클 때도 좋은 이런 좋은 스팟입니다.
네.
한 번쯤 여러분들 요번에 경기를 지켜보신 분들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봉수대 와가지고 봉수대, 예, 파도 맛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이 고성의 깨끗한 환경을 경험하고 보시면서 이런 힐링을 하는 기회도 많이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고성이 참 좀 고즈넉하고요.
네, 네,
느낌 자체가. 지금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 부분도 있긴 하겠습니다만.
네. 이 송지호, 화진포 이런 호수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네.
이걸 무슨 호라고 그러죠? 그 바다 뒤에 있는 그런 경포호도 그렇듯이 예전에 예, 한국 지리에서 좀 배웠는데 바다 옆에 있는 호수.
뭐 일종의 뭐 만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네. 아, 제가 한국지리가 약해가지고, 예.
예, 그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몇몇 그 특색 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호수가 아름다워요. 예, 그래서 바로 반대편에서는 도로를 하나 차이로 민물이 있고 반대편에는 이제 짠물이 있는.
네. 음. 참 그것도 이채롭네요. 사실 고성만이 또 가질 수 있는 하나의 특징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집을 짓고 살고 싶은 곳은 이제 화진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호수에서 낚시도 하고 이런 SUP라고 하는 그 stand-up paddleboard라고 이제 서서 이렇게 서핑보드 위에 서서 하는 paddling 하는 보드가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동남아 가면은 휴양지에서 좀 많이 볼 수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런 것도 즐기고 예전에 무한도전에서 하와이에서 하는 게 나왔었죠.
네.
그리고 이제 바다에 가서 서핑을 하고 그리고 또 멋있는 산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 고성, 양양, 이 속초 쪽에서는 설악산이 끝나는 곳 그리고 금강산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음. 네.
그 금강산 하면 금강산 12,000봉이라고 12,000봉이 있는데 그 12,000봉의 제1봉이 이곳 고성에 있습니다.
금강산 올라가자 12,000봉. 예. 네.
제가 이름을 까먹었는데 예, 제1봉이 그 아름다운 금강산의 제1봉이 강원도 고성에 있습니다.
예. 네.
네.
지금 앞서 말씀하셨던 게 뭐 8호호라고 합니다. 또 예, 연안석호 뭐 이 얘기도 있고요.
아, 8호호. 아, 네네. 12,000봉의 1봉.
일봉.
어떤 봉인가요? 네, 제가 물어보면 여기서 다 툭툭 튀어나오기 때문에 예, 윤서진 선수 조금 아쉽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파도 뒤로 좀 넘어갔는데요. 네,
일봉을 또 말씀하시니까 아까 저희가 주식 얘기를 했잖아요.
네,
일봉, 주봉, 월봉. 예, 갑자기 이런 뜬금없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네, 최주봉.
자, <laughs> 우리 만수. 맞죠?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정말 기억 저편에서 그 잠자고 있었던 그 무의식 속에 잠겨있던 추억들을 참 이번 대회를 통해서 많이 꺼내게 되네요.
네, 네. 제가 그 캐스터님들, 다양한 캐스터님들을 지금 많이 지금 여러 번 이제 하고 있는데, 저랑 비슷한 나이대랑 하면 굉장히 좀 재미가 있어요.
네.
왜냐면 다 받아주시거든요.
일단 받아야죠.
네.
예.
제가, 네.
포수가 돼야 됩니다. 포수. 예.
제가 이제 좀 많이 물들였습니다. 아, 이인환 캐스터는 오늘 축구 중계를 할 때, 아,
<laughs> 예. 다른 사람인 줄 아실 수도 있어요.
예,
예. 굉장히 그 가면 쓰고 방송을 이제 하거든요.
네, 네.
진지하게. 또 거기 가면.
게임 방송의 뉘앙스가 다르고요. 서핑 중계 때 뉘앙스는 또 다르고, 그리고 이제, 네, 네, 네.
그럼요. 아, 서핑이 근데 워낙 좀 젊은 종목이니까 좀 이렇게 가볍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스포츠, 그리고 이제 축구 중계할 때는 조금 무겁겠죠, 아무래도. 네.
예, 사람들이 또 이상한 소리 하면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laughs> 예.
이제 워낙 이제 축구나 야구 같은 경우는 이제 대중화가 많이 되고 인기가 있는 스포츠이다 보니까 제가 듣기로도 해설이나 이런 중계를 할 때 이런 좀 실수들이 나오면 질타를 많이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욕 많이 먹죠.
예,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욕 많이 먹습니다, 정말.
네.
<laughs> 석호라고 아까 예, 또 루시 오빠님께서 정정을 해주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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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저희 해설 남봉이라고. 예.
네. 남봉가라는 그 노래가 있죠?
그쵸. 네.
네.
주식은 일본 캔들을 잘 타야죠. 다시 take off 할 땐가 싶기도 하고.
아, <laughs> takeoff는 이제 번쩍 일어서는 거죠?
<laughs> 맞네요. 맞아요.
네.
예.
자, 윤서진 선수. 아, 윤서진 선수는 파도를 고르는 능력이 좋고요.
네.
Paddling을 효율적으로 해서 takeoff를 좀 잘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윤서진 선수도 미래가 좀 기대가 되네요. 네. 자, 아, 정석입니다. 정석. 네. 지금 뒤에서 이제 양효주 선수가 윤서진 선수의 라이딩을 힐끗 체크를 했습니다.
그렇네요.
네.
상대 선수들도 보면서 아, 저 선수는 저 친구는 이렇게 타는구나.
네.
아, 나는 이렇게 타는데 이런 또 차이를 또 느껴보는 것도 하나의 공부가 될 것 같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2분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이제 1분 30초가 남아있습니다.
네.
준결승 경기 현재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선수들 지금 경기, 어린 선수들 경기를 좀 지켜보고 계시는데요. 예, 좀 이 선수들을 후원하고 지원해 주시는 이제 업체들도 많이 나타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선수들에게 좋은 환경 제공해 주셔서 아무쪼록 이제 좋은 성적, 그런 좋은 습관들, 삶의 좋은 습관들을 만들어 주실, 도움을 주실 분들이 많이 나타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이번 대회를 계기로 말씀해 주신 이제 그런 어떤 후원의 손길도 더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또 해보겠습니다.
네, 네.
1분 안쪽으로 이제 경기 들어와 있고요.
자, 경기 50초 남은 상황에서 정의종 선수가 1위, 윤서진 선수 2위, 양효주 선수가 3위입니다.
네.
정의종 선수와 윤서진 선수의 점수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가 않네요.
네.
윤서진 선수는 1.85점 이상 받게 되면은 정의종 선수와 순위가 바뀌게 되고요. 어차피 이제 준결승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1, 2등의 순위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양효주 선수가 윤서진 선수를 넘을 수 있을지 이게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는데요.
네. 자,
어떻게 해서든 지금 양효주 선수는 지금 라이딩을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고 윤서진 선수도 지금 재고 있죠.
네,
자, 시간이 거의 다 소진이 됐어요.
네, 네.
경기 끝이 났습니다.
네.
정희종, 윤서진 선수가 결승으로 진출을 했습니다.
네. 20분 동안 경기에 아주 재밌게 임해주신 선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보냅니다.
네.
네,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선수들이 사실 또 앞서 이제 8강전하고 얼마 쉬지 않고 또 곧바로 또 다시 이제 경기를 치러서 여러모로 좀 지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아직 어린 선수들입니다.